다시 중간 부분요.
예.
곡 소개부터요.
예. 도요토의 연주곡 Call of the Unknown 들으셨습니다. 어, 모든 우주에는 순환과 악순환, 그리고 창조, 유지, 소멸 이런 삼위일체의 순환이 항상 재현된다 하시면서 요가 동작을 할 때 이 흐름, 창조, 유지의 이 흐름이 존재한다고 말씀하셨죠. 어, 내쉬는 숨은 죽음을, 마시는 숨은 탄생을 의미하고 자세를 오래 유지하는 건 수명이 길어진다. 이렇게까지 말씀하셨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은 장을 깨끗하게 비워야지만 된다. 장을 채운 상태에선 누구도 요가 수련을 할 수 없다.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그리고 가끔은 좀 귀찮아서 씻기 싫을 때가 있는데요. 요가하기 위해서는 우선이라고 <laughs> 하셨는데요. 우선 몸을 좀 깨끗하게 닦아야 된다 하셨어요. 그리고 나서 마음을 좀 편안하게 이완할 수가 있다고 하셨는데요. 그건 몸이 깨끗하지 않으면 체내, 외 이 모두가, 그러니까 안쪽 바깥쪽에 다 깨끗하지 않으면 마음의 압박이 줄지 않기 때문에 명상도 이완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어요. 이렇게 하고 나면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. 라고 하셨는데요. 제가 스와미지를 뵐 때도 항상 그러셨던 것 같아요. 항상 농담하시고요. 삶을 마감하시기 네다섯 시간 전에도 유머로 강의를 막 하셨어요. 그래서 항상 즐거운 줄만 알고 있었거든요. 아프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요. 요가를 하시는 분인데 휠체어를 탈 만큼 허리가 안 좋으시면서도 하, 난 허리가 안 좋아, 어떡하니 이렇게 말씀하신 적은 한 번도 없고요. 그 휠체어를 타고도 그렇게 즐겁게 웃으면서 아 이렇게 항상 그 행복을 나누셨던 그런 행복 은행 같은, 언제나 가면은 그 행복을 나눠주는 그런 느낌을 가졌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이 더 가만히 앉아서 우아하게 명상하는 것보다, 명상하면서 다른 생각 잡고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곳에 서서 바람을 바라보고 웃는, 그래서 행복해야 하는 그런 표현이 있다고 그러셨죠. 꾸시라후라는 표현을 머리와 가슴에 좀 새기면서 공기를 느끼면서 항상 감사함으로 행복함으로 웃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계속해서